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인형은 미국 알파인 미니어처의 2차 대전 미군 보병 인형이 되겠습니다. alpine miniatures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인형이 되게 자연스럽고 범용성이 높은 포즈들로 어느 디오라마나 어느 차량에 놔도 멋있고 단독으로 vignette를 만들어도 멋있는 그런 인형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인형도 보면은 자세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포즈 같은 부분도 어디에나 잘 어울리도록 구성이 된 인형이어서 구입을 했고요. 제일 먼저 살펴보면은 이제 원형은 당연히 알파인 미니어처의 함태성 작가님이 작업을 하신 거고요. 박스 아트는 김만진 작가님이 색칠을 했습니다. 이 두 알파인 미니어처랑 김만진 작가님이랑 조합이 굉장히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3호 인형을 워낙 또 잘 칠하시기도 하고 흉상이나 다른 인형들도 잘 칠하시지만 왠지 이 두 분의 조합이면은 뭔가 하나의 조합이 그냥 그 자체로 그냥 아이콘 같이 돼가지고 왠지 이렇게 떨어뜨려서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울 정도의 좋은 케미를 보여주셨어가지고 많은 즐거움을 주셨었죠. 한번 박스를 열어서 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인 미니어처답게 굉장히 산뜻한 박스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멋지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로고라든가 이런 폰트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좀 보통 센스가 아닌 상태로 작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3호분의 1 인형, 35분의 1 스케일 인형이다 보니 부품 수에 그렇게 크게 많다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알파인 특징답게 머리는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철모에 위장 그물을 씌운 형태 하나와 그리고 위장 그물 없이 그냥 스틸 재질의 그냥 철모 그 상태 그대로의 머리와 이렇게 두 가지 머리가 들어있고요. 얼굴은 보통 기존에 나왔던 인형들하고 비슷하게 잘생긴 얼굴로 해가지고 눈의 디테일이나 귀의 디테일 이런 디테일 같은 부분이 잘 살아 있어가지고 색칠하기에도 편하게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인형들이고요.
뭐 표정이나 뭐 이런 부분이 역시 뭐 상당히 만족스럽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 그 철모에 씌워진 그물이 뭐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그 눈의 크기가 좀 이렇게 띄엄띄엄 벌어져 있는 뭐 그런 큼직큼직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가느다랗고 촘촘한 망사로 해서 이렇게 씌워놓은 표현을 하셨네요. 알파인 인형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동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세워놔도 참 멋있고 되게 자연스럽게 아 이게 사람이구나 싶게 이렇게 딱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약간 좀 삐딱하게 이렇게 다리를 짚는 부분이라든가 뭐 요런 부분이나 뭐 팔이 이렇게 뭐 어떻게 뭐를 들고 기대고 있을 때 모습 뭐 이런 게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또 보면은 뭐 이런 옷주름 같은 게 굉장히 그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이렇게 조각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옷주름의 뭐 이런 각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같은 게 타 브랜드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섬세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뭐 색칠하는 데 있어서도 재미를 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뭐 구성은 뭐 특이점을 보자면은 뭐 이런 콜트용 탄입대나 뭐 톰슨용 탄입대는 붙어있는 상태로 이렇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뭐 그 밴드 같은 거를 넣는 주머니 같은 것도 조형이 되어 있고, 톰슨을 들고 있는 포즈인데 그 손잡이나 개머리판이 아예 한 덩어리로 붙어있는, 좀 더 나중에 조립하거나 했을 때 일체감을 줄 수 있도록 뭐 어색하지 않도록 아예 그냥 분할을 이 부분에서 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자연스럽게 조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보니까 지금 특이한 부분이 잠시만요. 요 부분인데, 요거는 보아하니까 그 톰슨 개머리판 이게 뒤쪽으로 이렇게 빠져나온 그 모습인 것 같네요. 저는 처음에 무슨 그 실리콘 틀이 파손이 있어가지고 좀 막힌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쪽하고 이렇게 이어지는 그 각을 보니까 그 톰슨의 개머리판 부분으로 칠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요. 그리고 팔은 이제 담배를 쥐고 있는 왼팔이 분할이 되어 있고요. 알파인 인형답게 빈틈없이 이렇게 잘 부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급장 부분이 몰드로 표현이 되어 있네요. 옷주름 같은 부분도 역시 섬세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담배 한 개피를 이렇게 살짝 쥐고 있어서 이런 나머지 손이 펴져 있는 그런 동세 같은 것도 멋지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인형 하나 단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액세서리는 다른 브랜드처럼 조촐하게 이렇게 콜트 권총 홀스터라든가 수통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들어있고, 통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 개머리판 부분이랑 손잡이 부분에서 분할이 돼가지고 이 부분만 별도 부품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상당히 캐스팅 상태가 깨끗하게 돼 있어요. 이런 부분이나 뭉개지거나 할 여지도 충분히 있는 부분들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뭉개지거나 좀 파손된 부분 없이 잘 생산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총구 부분에는 이렇게 구멍도 뚫어져 있어 가지고 안 막힌 상태로 총구 부분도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봐서 나중에 여기 가늠 조준하는 부분, 이 부분에 있어서 좀 깎아내서 이렇게 철판 부품인 거를 표현을 한다든가 그런 정도의 디테일업만 해주면은 크게 무리 없이 인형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그럼 오늘은 alpine miniature 인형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인형으로 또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